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위원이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제1부위원장이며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위원장인 최룡해동지가 26일 만수대 의사당에서 의례 방문하여 온 중국공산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위원, 중화인민공화국 전국인민대표대회 상무위원회 부위원장 리홍충 동지를 단장으로 하는 중화인민공화국 당 및 정부 대표단을 만났습니다. 담화는 따뜻하고 친선적인 분위기 속에서 진행됐습니다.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부위원장 강윤석 동지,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부부장 문성혁 동지, 외무성 부상 박명호 동지, 조중친선협회 위원장인 대외문화연락위원회 부위원장 박경일 동지와 왕아군 우리나라 주재 중화인민공화국 특명전권대사가 여기에 참가했습니다.